오늘 소개할 제품은 삼성 오디세이 G5 커브드 모니터. 압도적인 몰입감으로 게이밍 경험을 확 끌어올려줄 거예요. 1000R 곡률의 커브드 스크린이 몰입감을 엄청나게 높여주거든요. WQHD 해상도에 165Hz 주사율이면 뭐다? 부드럽고 선명한 화면, AMD FreeSync Premium 덕분에 끊김 걱정 없이 게임에만 집중할 수 있다는 거. HDR 기술로 더 생생한 화면을 즐길 수 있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게임 공간이 확 살아날걸요. 게임은 물론 영화나 영상 편집에도 좋으니 완전 만능이죠. 실제로 써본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디자인, 성능 모두 훌륭하고 커브드 화면 몰입감이 최고래요. WQHD 해상도랑 165Hz 주사율 덕분에 화면도 엄청 부드럽고 HDR 기능 덕분에 영상 볼 맛도 난다고. 가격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성능 생각하면 투자할 만하다는 의견도 많네요. 가성비 게이밍 모니터 찾는다면 오디세이 G5가 딱. 커브드 화면 몰입감에 WQHD 해상도 화질, 165Hz 주사율까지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대요. AMD FreeSync Premium 덕분에 화면 찢어짐 없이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도 칭찬할 만하죠. 모니터 받침대가 조금 아쉽다는 의견도 있지만 모니터 arm을 쓰면 문제없으니 걱정 마세요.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후회 없을 거라네요.